2017년 정유년은 붉은 달개 해죠. 이 닭은 우리 일상에 친숙한 동물이어서 관련된 지명이나 명칭들이 특히 많은데요. 그중에 대표적인 곳으로 손꼽히는 봉화의 닭실마을을 김건엽 기자가 소개합니다.
일찍이 영남 4대 길지 중 한 곳으로 손꼽힌 봉화 닭실마을입니다. 마을 뒷산은 암탉이 알을 품고 작은 농과 내를 두르고 있는 앞산은 수탉이 날개를 펼쳐 알을 지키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500년을 이어온 안동권씨 집성촌으로 지금은 35가구가 살고 있습니다. 거북 형상의 바위에 세워진 청암정과 누운 채 자라는 버드나무는 긴 세월을 견디고도 아직 건재하고 정자 옆 충재박물관에는 과거시험 답안지를 비롯해 국가보물로 등록된 집안의 유품 482점이 전시 보관되고 있습니다.
달류자 원래 골곡자 유곡인데 닭실로 표기를 합니다. 본가에도 그렇지만은 우리 지손들도 굉장히 참 옛날 법도를 지키느라고.
불천이 제사상에 오르던 한과는 전국의 유명세를 떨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른 설명절 탓에 벌써부터 주문에 대느라 한과를 만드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옛날 그대로 종택에서 그대로 제사에 쓰는 식으로 그대로 하고 있어요. 바쁘지요?
너무너무 좋아해요. 예.
네, 맛있다고 잘 먹어요, 손자들이.
마을을 일군 충재 선생은 옳다고 믿는 바를 주저없이 왕에게 직언했던 인물. 선생의 선비 정신은 지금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새해엔 달개 울음소리처럼 모두가 힘차게 일어서기를 바라는 소망의 기운이 마을에 가득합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